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 십삼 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는 애초에 솔이는 선재와 만나지 않았어야 한다고 생각해. 과거로 돌아가 처음 선재에게 우산을 씌워주던 추억들을 지워버렸는데요. 그렇게 미래 서른네 살의 선재는 솔이와의 추억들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추억이 사라지게 된다면 선재는 우리가 알던 선재가 아니고 또 솔이를 위한 노래인 소나기 또한 없어진다는 뜻인데요. 제가 봤을 때 선재는 이미 솔이와 함께했던 모든 추억을 기억할 것 같네요. 사실 솔이와 함께한다면 다시 나는 죽게 될 것 같고, 그럼 그 이후 또다시 솔이는 슬퍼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 선재는 모든 기억들을 전부 가지고 있지만 솔이를 위해서 최대한 솔이와 접촉을 피하고 있었던 것이라 볼 수 있죠. 하지만 문제는 우연히 솔이와 선재가 시상식장에서 만나게 되었고, 그렇게 선재가 넘어질 뻔한 솔이를 도와주며 둘의 재회가 시작되었는데, 선재는 운명이라는 것은 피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결국 솔이에게 직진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렇게 선재는 솔이에게 그동안 있었던 모든 사실들을 말하며 솔이에게 선재는 모든 기억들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할 것 같고, 결국 선재는 솔이와의 기억들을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았으며, 물론 이렇게 된다면 택시기사 살인범이 다시 찾아오는 운명 또한 오겠지만, 이젠 운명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받아들여 승부를 보게 될 것 같고, 제발 선재가 솔이와의 기억을 전부 가지고 있길 응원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